네, 안녕하세요. 주식투자 전문 채널 이임티비입니다. 네, 미국 다우지수가 팔십일 포인트 상승을 보였고, 어, 그리고 나스닥은 백육십 포인트, 에스앤피 오백 지수도 이십칠 포인트 하락 마감했네요. 네, 미국 다우지수가 오백 포인트까지 올라가고, 어, 급등을 보이다가 결국엔 막판에 쭉 밀리면서 거의 다 상승폭을 반납을 하고 팔십일 포인트 상승했네요. 나스닥 에스앤피도 어느 정도, 어, 크게 상승을 보이다가 결국에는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 현재 시간의 선물도 좀 밀리면서, 어, 마이너스, 네, 하락으로, 어, 지금 거래가 되고 있네요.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도 오르다가 이 퍼센트나 백 포인트 가까이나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 근데 미국 주식이 변동폭이 상당히 크네요. 근데 다우지수 차트를 보면 윗꼬리가 상당히 크죠. 오일선을 확실하게 회복했다가 결국에는 쭉 밀리면서 소폭 상승 마감했는데, 네, 지금 변동폭이 상당히 크게 나와요. 어, 조금 더 다우지수는 빠질 수가 있다겠죠. 여기서 이제 반등이 나오면, 나왔으면은 만약에 오백 포인트 정도 하루만 더 올라오면 또 사만 천 포인트예요. 그래가지고, 어, 바로 고점을 다시 찍을 수 있기 때문에 대응하기가 쉬울 것 같지만 사실은 조금 더 어렵습니다. 그래서 다우지수가 조금 더 빠져주면 더 좋긴 하네요. 그 대신에, 어, 나스닥은 너무 많이 빠졌기 때문에, 아, 나스닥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너무 많이 빠져서 이제 좀 반등이 좀 어느 정도, 어, 나와야 됩니다. 오늘 코스피 지수도, 어, 출렁일 것 같아요. 오늘 오백 포인트 올라가지고 좀 크게 상승 출발할 줄 알았는데 결국에 막판에 밀리면 다 빠지고, 또 선물도 시간의 선물도 좀 빠지고 있어가지고 좀 빠지고 시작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하여튼 오늘 코스피 지수 좀 급등락이 좀 심할 것 같습니다. 근데 코스피 지수가 이천칠백십 포인트에 어제 마감했는데 제가 백이십이 퍼센트까지는 빠질 거라겠죠. 근데 여기서는 뭐냐 더 빠질지 그냥 반등이 나올지는 몰라요. 왜냐면은 이 정도면 반등 구간이 됐고 나왔거든요. 어느 정도는 반등 구간까지 빠졌기 때문에 좀 더 빠질 수도 있고 반등 나올 수도 있다. 여기서도 뭐 저는 더 빠진다 뭐 이런 얘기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냥 대응하는 수밖에 없어요. 대응. 그러니까 어제 이엘더블유도 계속 풋, 풋으로만 홀딩하다가 어제는 콜하고 풋하고 같이 예, 양매수를 해봤습니다. 오늘은 뭐 급등락이 심하니까 만약 올라가면 콜 먹고 팔고 내려가면 풋 먹고 팔고 이런 식으로 이제 대응을 할 생각입니다. 등락이 좀 심하고 잘 모르는 구간에서는 양매수 해야 돼요. 그리고 양매수라는 게 상당히 어려운데, 어, 만길이 또 어느 정도 남아 있어야 됩니다. 너무 많이 남아 있어도 안 되고, 그리고 내일 모레 만기일이다 이렇게도 안 되고, 지금 적당히 남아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로 양매수 할 수 있는 그런 위치다 이렇게 보면 돼요. 그래서 어, 이런 때 양매수를 하고, 평상시 양매수를 하면 안 되고 먹을 게 없거든요, 양매수는. 그래서 어, 하락이면 하락, 상승이면 상승 잘 판단해 가지고 어, 한쪽만 매수를 해야 수익이 나도 크게 납니다.
근데 아직까지는 ELW 계속 수익이 나가지고 큰 수익을 받고, 그리고 어, 특히 주식 안심 종목 뭐 크게 빠지는 게 없잖아요. 어제 같은 경우는 뭐 오른 게 많아요. 지수가 많이 빠졌는데 안심 종목이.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어, 그 효림 로봇이나 급등 나오는 거 이런 식으로 급등 나와주는 거는 좀 팔아주고, 어, 그리고 종목 수는 좀 늘리지 않는 게 좋습니다. 장이 좀 안 좋으니까 아, 한두 종목, 종목 가지고 공략하는 게 좋아요. 많이 올라가서 매도 한 거는 이제 현금이 생겼잖아요. 그럼 좀 더 급하게 매수하지 말고 좀 느긋하게, 어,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순이드 같은 경우는 천이백오십 원 정도에 전부 매도를 했죠. 한번 수익 봤으니까 이십 퍼센트 정도. 어, 또 한 천 원 정도에 그때하고 똑같이 하면 될 것 같네요. 그 대신에 예, 일단 천 원에는 매수를 조금만 하고, 어, 백 원, 백 원에서 이백 원 빠지면 추가 매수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경남제약은 팔백 원 깨지면 잡아야 돼요. 없는 분들은. 제가 팔백 원 정도에도 매수하라겠죠. 지금 수익 현재 매수하신 분들은 수익권이죠. 하여튼 급등이 나오면 매도를 하는 게 좋고, 그리고 추가 매수는, 어, 팔백 원에 매수했으니까 한 칠백 원 정도, 백 원 빠지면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 엔터프라이즈 이런 건 좋다겠죠. 천삼백 원대 예, 매수해도 된다겠는데 이것도 뭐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어제도 천오백 원까지 올라왔고 이때는 급등이 나왔고 이런 식으로 이런 종목은 다시 천삼백 원대 오면 매수하면 좋습니다. 근데 지수가 너무 많이 빠지면은, 어, 지수 방어주도 빠져요. 네. 어, 한국가스공사 그리고, 어, 흥구석유, 한국석유 이런 것도 결국에는, 어, 지수가 너무 많이 빠지면 빠집니다. 네. 그래서 최저가, 어, 보고 하는 게 좋고, 그리고 지금은, 어, 종목에 눈독 들일 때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어, ELW 헤지 이런 거 상황 봐가지고 그런 걸 하는 게 좋고, 어, 그리고 주식은 종목 수를 늘리지 않고 좀 차분하게 좀 느긋하게 대응하는 게 좋습니다. 뭐 주식 매수에 급급해 할 때는 아니다 이렇게 보면 되고, 반등이 나갈 때 헤지로 또, 어, 큰 수익을 보면 됩니다. 이 ELW 헤지는 매력이 뭐냐면은, 예를 들어서 위에서 제가 백 원짜리 잡으러 간 게 어제 칠백육십 원까지 올라갔잖아요. 일곱 배가 간 거거든요. 근데 이게 실제 이 지수가 하락할 때는 지금 고점에서 저점까지 그래야 이백 빠진 거거든요. 많이 빠지면 뭐 보통 삼백, 사백, 오백도 빠져요. 그러면은 이게 이제 한 이천 원까지도 가거든요. 이천 원 이상 갑니다. 만약 삼백 빠지면 한 이천오백까지도 가고 이천오백 원까지도 가고.
그러면 이천오백 원, 이천 원 이렇게 가면은 그때 만약에 급락이 나오면 하루에도 이게 천 원이 움직여요. 하루에도. 하루에도 천 원이 움직이기 때문에 이천 원짜리가 삼천 원까지도 갈 수가 있어요. 그럼 백 원에 만약에 예를 들어서 내가 십만 주를 샀다. 예를 들어서 그러면 십만 주를 해야 천만 원이잖아요. 그러면은 하루에 천 원이 움직이기 때문에 그 처음에 산 거 계속 홀딩하면은 하루에도 열 배가 움직이는 겁니다. 열 배가. 천 원이 움직이니까. 그러니까 하루에 일억도 먹는 거예요. 하루에. 중간에는 사고 팔고 안 하고 가만히 들고 있어야죠. 네, 중간에 등락이 워낙 심하기 때문에 여기서 해봐서 알지만은 뭐 삼백오십 원 갔다, 뭐 다시 이백이십 원 갔다, 또 뭐 사백, 거의 사백삼십 원인가 갔다가 사백오십 원인가 갔다가 또 삼백, 또 이백육십 원 갔다가 뭐 이렇게 했잖아요. 등락이 계속 심했잖아요. 그래서 제가 항상 고가에는 팔게 하고 저가에 다시 사게 하고, 고가에 팔게 하고 저가에 다시 사게 하고 두 번인가 세 번 했죠. 그리고 어제 또 크게 빠졌을 때 최대폭, 어, 수익을 받고, 이게 사고 파는 게 중간에 잘만 하면 엄청나게 득이 되지만은 만약에 타이밍 놓치면은 손해예요. 예를 들어서 뭐 사백 원에 팔았는데 그 다음에 더 하락해가지고 육백 원, 칠백 원 갔다 그러면 그때는 잡기 힘듭니다. 네, 그래서 기왕이면은 눈 딱 감고 사고 팔고 안 하는 게 원래는 좋아요. 내가 또 이번에 지수 반등 나오면은, 아, 현재 모습으로 볼 때 엄청난 큰 수익이 날 것 같습니다. 내가 하여튼 단독 방에 계신 분들은 그대로 하시면 됩니다. 그대로. 본인 의지대로 심리로 했다가는, 예, 아무리 단톡방에 있어도 실패할 수가 있어요. 제가 분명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어, 뭐 이건 거짓말 할 수가 없잖아요. 회원이 한두 분도 아니고. 손절하러 간 적 한 번도 없습니다. 항상 고점에 팔으라 했고 저점에 사라고 했지. 그리고 홀딩도, 어, 항상 해라고 했어요. 일부는. 왜냐하면은 여기서 십만 주는 천만 원이지만 여기서 십만 주는 사천만 원이에요. 그래서, 어, 비중 조절을 해야 됩니다. 자기 운영자금에 맡겨야 돼요. 뭐 만 주를 사든지 돈이 많이 있으면 십만 주를 사든지 비중은 본인이 알아서 하는 게 원칙입니다. 운영자금의 십 퍼센트 안쪽에서 하는 게 좋아요. 내가 하여튼 지수가 하락할 때 더 큰 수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 네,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종목 수 슈퍼마켓 차리지 말고 좀 간소하게 하는 게 좋고, 그리고 지금 현금을 좀, 어, 많이 들고 있는 게 좋아요. 종목은 이제 한 종목만 공략하다 보면 최고 좋은 거죠. 최상이죠. 네, 한두 종목을 하는 게 좋습니다. 그냥 본인이 놀래서 워낙 등락이 심하니까 이엘더블유는 본인이 손절하는 사람이 있어요. 본인이. 그리고 문의하시는 분도 뭐 한 달 수익률이 얼마냐 이런 거 물어보시는 분이 있는데 그런 거 물어볼 필요가 없습니다. 물어볼 필요가 없고 방송을 계속 보세요. 뭐, 뭐 의심이 가면은. 그리고 추천하는 종목이 어떻게 움직이나 보고, 어, 그리고 댓글도 좀 보고, 댓글 같은 거 뭐 그거 다 그대로니까 저는 일도 거짓말을 하질 않습니다. 그 본인이 판단하면 되지 이거 물어볼 필요가 없는 거죠. 그 회원들 수익률은 제가 몰라요. 회원들 뭐 계좌를 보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회원마다 다 틀려요. 본인이 사고 파는 거기 때문에. 그리고 제가 얘기하자, 얘기하는 거는 거짓말 할 수가 없습니다. 몇 번 얘기했지만 유튜브라는 거는 다 증거가 남아 있어요. 증거가 남아 있고 또 저 혼자 하는 것도 아니고 회원분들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이거는 뭐, 어, 진짜 일도 거짓말을 할 수가 없습니다. 네, 지금은 장이 좀 안 좋아서, 어, 방송을 전체에 공개를 하겠습니다. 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임티비였습니다.